출애굽기 이십삼 장 구 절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아멘. 주여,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정부가 탈레반에 정복당하고 사백만여 명에 이르는 난민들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탈출 행렬이 줄을 잇고 있고 갑자기 몰리는 인파에 압사당하는 참사가 계속하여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행기에 타지 못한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비행기에 매달렸다가 추락하는 비극이 발생하고 있고, 어떤 부모들은 미국, 영국 등 병사들에게 아이만이라도 제발 살려달라고 집어던지고 그 와중에 일부가 추락사당하는 비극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여, 사태가 이러하지만 난민을 수용하는 일은 말처럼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나라마다 사정이 있기에 난민들의 처지가 심히 불쌍합니다. 우리나라도 난민협약에 가입하고 난민법을 제정하였지만 역시 난민을 받아들이는 일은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난민 신청 건수는 칠만여 명에 이르지만 난민 지위를 인정받은 경우는 천여 명에 불과하니 난민들이 참으로 가엾습니다. 주여, 이웃 국가들이 난민을 불쌍히 여기고 따뜻하게 받아들이게 하시고 선진국들이 적극적으로 난민을 수용하게 하시고 우리나라와 국민들도 마음을 열게 하옵소서. 우리도 일제 강점기를 겪었고 육이오 전쟁을 겪어보았으니 나라의 잃은 서름을 가엾게 여기게 하옵소서. 지금은 세계적인 경제대국이 되었고 국민소득 삼만 불을 웃도는 선진국이 되었으니 환난을 만난 사람들을 외면하지 말게 하옵소서. 난민을 받아들이는 것은 강도를 만나 죽어가는 이웃을 돕는 것과 일반이니 우리가 도와주지 않으면 난민들은 갈 곳이 없나이다.
주여, 저들을 헐벗음과 굶주림과 공포로부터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여, 간절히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먼저 모범을 보이게 하시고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 게으르지 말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